안녕하세요. 무당하당입니다. 오늘은 물귀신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, 걸레 썩은 냄새가 납니다. 아무래도 물에서 돌아가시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물귀신한테서는 걸레 썩은 냄새가 나더라고. 두 번째, 물귀신이 있으면 몸을 막 씻는 게 조금 막 싫어져. 물을 멀리하게 되거든요. 네, 그런 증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일단은 추위를 안 타시는 분들도 추위를 타게 되고 여름인데도 좀 많이 몸이 춥다고 느껴질 수가 있어요. 에어컨을 켜지 않아도. 유독 바닷가나 강가, 뭐 계곡 이런 데 가면은 몸이 물에 이렇게 끌리는 듯한 느낌이 있다면 그건 물귀신이 있다는 증거입니다. 그리고 물귀신은 몸이 물에 접촉해야지 이렇게 몸에 옮겨 타거든요. 그래서 뭐 바다나 뭐 계곡 뭐 그런데 갔다 오셔서 앞에 증상이 만약에 있다면은 믿을 만한 무당집에 가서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저도 물귀신 때문에 신받기 전에 굉장히 굉장히 힘들었었어요. 진짜 여름인데 너무 춥더라고. 진짜 오리털 이불 덮고 자도 너무 추웠어. 힘들어, 물귀신 몸에 있으면. 그러니까 꼭 한번 상담 받으러 가보세요, 여러분들.